자, 일단 여러분 좀 시간이 없어요. 급하게 켰는데 제가 원래 좀 일찍 킬라 했거든요. 좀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지금 아홉 시 반이어가지고 원래 제 생방 키고 노가리 좀 까고 하는데 부랴부랴 킨 거라 아 일단 실대부터 하겠습니다. 이거 일단 이거 백 등부터 찍고 하자.
안녕하세요.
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
칠 회 초 기아
근데 일 번 타자부터 좀 세긴 하다.
날카로운 타구 안타가 됩니다.
아씨 좆됐다 이거. 아 노리고 있었네. 어?
바깥쪽으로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 이게 왜 안, 이게 왜 안 잡혀. 아씨.
오구째 좌중간 높게 떠올랐습니다.
아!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경기 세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격수를
뭐 간단한 거 하면 나쁘지 않지.
타자들이 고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삼 구를 때렸습니다.
그래서 아, 그 실투 아니었으면 이거 동점인데.
투아웃. 타석에는 한대화
아, 거기서 개인 체인지업 던져가지고.
초구를 당겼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삼 루수 잡았습니다.
됐죠?
일 루 일 루에서 타석의 구 번 타자
와! 와, 이거 못 잡아주네. 하나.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우익수 뒤로 덤
아, 씨. 갈길 멀다고. 아, 미치겠네. 기아 왜 이렇게 세?
타자 때렸고 안타입니다.
아,
주자는 일 루입니다.
무슨 놀이야 이거.
초구를 때렸습니다.
아, 씨발.
안타입니다.
유인구야? 유인구 넣고 있긴 한데 이제 구위로 맞춰 잡으려고 하고 있었는데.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담장 쏘아 올렸던
루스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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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몇 점이야? 야, 백 등 몇 점이야? 이천이십삼 점? 연승하면 돼, 연승하면 돼. 지금부터 연승하면 돼. 괜찮아, 괜찮아.
파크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칠 회 초
칠 회 초
아, 지금부터 다시 처음부터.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 우익수 이정후
아, 근데 이 사람도 세네. 아, 오늘 왜 이렇게 기아데이야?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피치 받아쳤습니다.
야, 잡을 수 있지. 와!
일 루에서 멈춥니다.
이 번 타자
타석에는 시즌 삼 할 사 푼 일 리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씨, 왜 이러지? 아니, 저기 안타가 저렇게 나와?
타자 쳤고
아, 진짜.
우측 안타 타이거스 일 루 주자는 이 루 됐습니다.
아, 왜 이래. 엇박자인데, 방금 타이밍.
우중간 쪽 갑니다.
아,
안타가 됩니다. 보겠습니다. 강한 타구 높게 멀리 담장 센터 쪽 갑니다. 원아웃 일 사습니다.
오 번
오 번 타자 번호 사십일 번 선수입니다.
우리 친구들 신데렐라 이야기 다 함께 들어볼까요?
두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데렐라는 어려서
없는 상황.
이거 왜 스킵이 안 되냐?
울어요.
어떤 새끼야! 아, 이거 스킵이 안 돼. 아, 씨.
원 앤 원의 모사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지금도 욕심 부리는 플레이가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면
봤냐? 아, 진짜! 아, 왜 다 잡혀!
잡아
지금 같은 경우에는 잘 참았네요.
때려냅니다.
아, 드디어 안타. 오케이.
센터 쪽에 안타.
아.
잘 맞은 타구인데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일단 일 점이 만회한다면?
홈으로! 홈에서 세이프!
오케이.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째 밀어내면서 오른쪽.
나이스, 나이스.
마운드에는 권상현 선수입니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초구 갑니다. 몸쪽을 파고드는 스트라이크.
와! 아니, 이게 어떻게 개수에 안 잡히냐!
스트라이크 투.
어려운 궤적인데 참아냈어요.
아!
유격수 잡고 이 루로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거 내가 못 쳤다, 근데. 아, 씨발, 일
공격입니다.
타자
기아의 공격은 선두 타자
점밖에 못 냈네, 씨.
구 회 말 엔씨가
구 회 말 타이거스의 선두
강민우부터 시작이면 일 번부터거든요?
일 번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사 구 스윙 삼진 아웃 카운트 잡아냅니다.
타자
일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목숨 두 개 남았어, 아직.
원아웃 번 타자 양의지 선수 이 구
양의지
아, 아, 씨, 누구야, 이씨.
스트라이크
아, 하지마! 아, 아, 씨! 못 맞추겠어, 타이밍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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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나. 나이스!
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
아, 개말리네. 아, 이거 어떤 새끼야, 진짜. 씨.
넘어가서
아니, 여기 안 떠요.
양의지 없습니다. 초구 주자는 없는 상황.
아니, 스킵을 하려는데 여기 안 떠. 투네이 안 떠. 투네이 아니야, 저거? 아, 씨.
이 구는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아, 투스 몰렸네.
안 되는 거죠.
아, 씨.
스윙 삼진 높게 뜹니다.
아.
선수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을 이어서
아, 나 왜 이렇게 잘 맞아? 아, 나 씨발 왜 이렇게 못 던지냐. 칠백 등 됐어!
일루타를 쳐야 된다는 생각이 너무 앞섰던 것 같아요.
타자 포수 롯데자이언츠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롯데 두 번째 투수
투수
와, 김원중을 꺼내네.
김원중 선수입니다. 습니다. 초구 이 구 밀어냈고 물러납니다. 일 루수가 쫓아가 엔씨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
와, 잠깐만. 이거 진짜 좆됐다. 나 아까 이백 등 시작했는데?
날카로운 타구 유격수가 달려들었습니다.
<laughs> 오케이.
들어옵니다.
와, 아니 근데 나 진짜 이거 잡혀주는 게
원앤원
바깥쪽으로 가는 걸 잘 참아냈습니다.
미치겠다니까? 이거 살짝 빠졌는데 이게 계속 잡히네. 아, 씨!
바깥쪽 들어오면서 삼진입니다.
그 무슨, 무슨 호흡법이더라?
타석에는 등번호 사십일 번 선수의 삼 구 두 개의 홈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그 호흡법을 좀 알아야 되는데. 라, 라임 호흡법이었나? 그게 사람을 차분하게 해주는.
초구를 어떤 구적을 선택하느냐예요.
오케이.
우중간 쪽 갑니다.
라임 리 호흡법이야?
모든 야수들 정지! 담장 넘어갑니다. 봅니다.
아, 라마즈 호흡법이야? 죄송합니다.
끌려오지 않았고요.
라임 리는 뭔데?
삼 구 헛스윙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박세웅 선수입니다.
와우! 와, 박세영 왜 이렇게 빨라? 이 새끼 어떻게 백오십칠을 던져?
좋은 투구입니다. 사 구 스윙 삼진 팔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아니, 박세영이 무슨 백오십구야! 현실 고정 안 돼 있네, 게임.
엔씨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 번 타자 박석민 선수.
오 타자
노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아, 근데 심판 판정 존나 후하네. 씨발 세무조사 들어가야 돼.
는 배트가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어, 나이스.
스윙 인정되지 높았습니다.
아, 아깝다. 강판 시킬 수 있었는데, 새끼야.
김민도 잘 골라내
체인지업이지. 이 새끼!
변화구 잡아당겼고
아!
원아웃 됐습니다.
아, 진짜.
당긴 타구 안타가 됩니다.
또 안 가네.
네!
아, 김하성 선수 좋았습니다.
일 루에서 멈춥니다.
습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
받아쳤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아, 제발 좀 이따 키면 안 될까?
일 사의 주자는 두 명, 득점권 상황에서 네 개의 홈런, 칠 타점 기록.
아, 제발. 아니, 아, 득점 기회잖아. 아, 득점 찬스잖아. 타자 할 때는 좀 봐줘. 투수 할 때도 있는데 왜, 왜 지금 지랄이야.
이 정도도 참아낸다고 한다면 이 정도 떨어지는 공이면 타자가 일단 나와줘야 되거든요.
아이씨.
스트라이크 이 구째
갔어. 아, 아이씨.
투투 피치 변화구 타구 땅볼 빠져나갑니다.
그렇지. 아, 이게, 아, 이게 못 들어와?
이렇게 되면 엔씨 다이노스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어? 오늘 박민우 오늘 사 안타 경기 하지 않았나? 너무 잘했거든요.
는 추가 득점을 할
마운드는 이제 김성배 선수입니다.
오엔씨의 박민우. 아, 나이스.
투구째
그렇지!
잡아당겼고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아, 박민우. 역시 엔씨의 프랜차이즈.
연속 안타가 나오는 엔씨 다이노스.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타구 코스가 워낙 좋았습니다.
응, 끝났어. 이미, 이미 점수 땄어. 어, 어, 어.
추가하는 엔씨 다이노스.
어, 이미 이김. 닥쳐!
우측에 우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하하, 나이스. 어, 연패 깼어. 좀 털었어, 털었어.
세 타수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홈, 홈이 아니라 원정에서 깼다. 이거 되게 좋아.
축구 보겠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와우! 아, 이게 이 맛이구나. 잠깐만, 여기 오늘 좀 후한데?
우측 높게 떠올랐습니다.
어우씨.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입니다. 때려냅니다.
아,
센터 쪽 펜스막 이루자 홈이 잘 갖다 맞춰 하군데
괜찮아, 괜찮아. 저 플라인가?
중견수가 잡아 불구째 스트라이크!
딴 데 채우고.
할지 고민되겠네요.
슛! 그렇지!
스트라이크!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투아 타자 첫 공 이루수 잡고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
나이스. 오케이.
결국은 타자가 속지를 않았습니다.
그건 아니야. 아니, 먹혔잖아.
안타입니다.
그러면 씨발 안타가 안 나와야지. 왜 이렇게 안타가 나와?
타자 주자 마운드는 이제 배재환 선수.
전주는 시즌카 가요? 전주는 원래 이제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초구입니다.
그렇네.
오른쪽으로 공을 띄웠습니다.
와, 씨, 좆된다 이거.
우익수 갑니다. 우측에 안타! 에서 멈춥니다. 원아웃 주자 삼 루와 일 루 원볼.
근데 오늘 하나같이 내가 못하는 것보다 사람들이 잘 치는데?
떨어지면 타자들이 속지 않을
이제 삼 구
어, 봐봐, 잘 치네.
안타가 됩니다. 지금 네 타자 연속 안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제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 구째 갖다 맞춘 타구인데 안타입니다.
나이스!
갑니다. 좌중간 쪽으로 뻗어가는 타구입니다.
나이스! 아우, 만루다. 됐다, 됐다, 됐다.
라인 드라이브 빠져나갑니다.
뒤 왔다, 뒤 왔다.
자, 이렇게 되면 엔씨 다이노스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아르테 선수입니다. 시즌 오 할. 높게 날려오는 이 구째 볼카운트 원에 멈춰 들어왔습니다.
아니, 이거 해외파 오승환이었네. 와, 내 싱커 뭐냐?
사 구째 네 번째 공 들어왔어요.
와, 잠깐만. 아, 씨, 좆됐다.
삼진.
와, 저 싱커 뭐야?
이건 속지 않습니다. 볼카운트
아, 좀 아쉽네요. 아니, 스킵이 안 돼, 개개.
삼루수가 잡았습니다.
아니, 이거 안, 왜 안 꺼지지? 아, 잠깐만. 아, 나 진짜 끄고 싶은데. 아, 저 새끼 때문에 일사말로 무득이야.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아, 씨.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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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네, 엔씨 다이노스
구 회 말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나이스!
때렸습니다. 안타가 됩니다.
다양한 작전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일단 일 점.
사 구 타격.
아, 아, 이게 안 가네.
중견수 잡아내면
와, 뭐야, 마무리.
투수 교체입니다.
임창용인가?
삼성의 세 번째 투수 권호준 선수입니다.
투수 권호준.
초구 갑니다. 떴습니다. 일루수가 처리 얻어냈습니다.
트리플 악셀 한 번만 보자.
가볍게 백오십구 째 센터 쪽 멀리 가는 타구 모든 야수들 정지!
왔다! 왔다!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이거지? 난 이거만 기다렸어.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김하성 강한 타구
육 번 타자.
아, 야, 이게 안 가냐?
중견수 잡아로 종료됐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 나 진짜 너무 잘 쳤는데, 방금? 영도 트입을 한 거 아니냐고? 나 모르겠어. 근데 투네에서 다 관리되는 거 아니에요? 까주신 거라 감사하긴 한데 괜찮은데 그 볼륨만 좀 조절해주시면 안 될까요? 볼륨이 족같이 큰데 좀 제발. 아니, 싸주는 건 좋은데 좋은데 소리 좀 낮춰. 이씨, 너무 커 소리가. 귀 찢어질 것 같아. 아, 조절 안 돼요? 내가 해야 돼? 미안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내가 해야 돼?